네, 안녕하세요. 키리스입니다. 오늘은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십사 주년 기념 이벤트가 있는 날입니다. 접속했더니 저도 업적이 떴고 여기 옆에 계신 분들도 지금 다 업적이 쭉 뜨고 있어요. 보랄러스에 있으니까 업적 뜨는 걸로 채팅창이 도배되는 걸 볼 수 있죠. 우체통에 오시면 이게 와 있어요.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십사 주년 생일 선물을 먹고 열어보면, 아, 훈장을 또 주는구나. 시간의 구루 훈장 이백 개, 그리고 축하 꾸러미는 한 시간 동안 경험치랑 평판이 증가하는 거네요. 이거는 평판 작업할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퀘스트 시작템, 조금 더 황급해 보이는 시간여행단의 편지. 근데 요구사항이 왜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십삼 주년 기념이지? 황급히 휘갈긴 듯 합니다. 퀘스트를 바로 받아볼게요. 스톰윈드 왕실 도서관의 역사가 로어와 만나야 합니다. 어디였지 여기가? 스톰윈드 왕궁에 있는 왕실 도서관. 사람들이 많이 있네요. 역사가 로어 일 퀘를 주네요. 일 퀘 두 개. 회상의 시간, 기원의 존재들. 그리고 물건도 팔고 있어요. 밴클리프 의상을 입는 거를 파네요. 근데 이게 횟수 제한이 걸려 있어요. 오십 회. 그리고 청동빛 색안경. 이거는 그냥 이렇게 착용하는 거예요. 약간 이 반짝반짝거리는 디테일. 축제 기간 동안만 사용이 가능해서, 그럼 오늘만 사용 가능한 건가? 축제 기간이 이 주네요. 이 주. 이 주 동안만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고, 풍선 우레폭풍. 이거는 다섯 번 사용 가능하고, 장난감. 이거는 사용기간 제한이 없네요. 이 장난감이랑 애완동물. 이걸 사는 게 제일 경제적이겠죠? 훈장을 많이 모을 수 있는 시간이 있는 분들이 아니라면. 설인 이상 삼 회 사용 가능. 나머지는 다 마법봉. 뭐부터 사지? 이 밴클리프 의상이 좀 땡기긴 한데, 저도 이거를 여기 있는 걸 다 사려면 거의 천 개 정도를 모아야 되는데, 훈장을.
감히 데피아즈단에 맞서려 하다. 약해 빠진 것들.
저도 이걸 천 개를 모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서 <laughs> 일단은 이 기한이 없는 거를 먼저 사도록 하겠습니다. 새끼코기, 애완동물. 제가 요즘에 와켓몬을 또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일단 이걸 사겠습니다.
감히 데피아즈단에
마법봉은 뭐 진짜 이 업적 같은 게 있는 게 아닌 이상은 좀 쓸데없는 것 같아요.
우리의 적이
자, 방금 산 새끼 코기 한번 볼까요? 네, 새끼 코기. 코기, 코기가 뭐지? 이게 웰시 코기 그걸로 한 건가? 귀엽긴 하네요.
감히 데피아즈단에 맞서려 하다니.
새끼 코기. 오, 얘, <laughs> 얘 걸어다니는 거. 방금 보셨나요? 재롱 떠는 새끼 코기. 퀘스트를 받아보겠습니다.
우린 너무 오래 고립돼 있어.
아제로스의 역사에 관한 로어의 질문 중 하나에 옳게 답해야 합니다. 문제를 주네요, 문제. 당신의 역사 지식을 시험해보기 위한 문제. 나이트 엘프와 용군단이 퀴라지 군대를 상대로 싸웠던 전쟁의 이름은? 흐르는 모래 전쟁인가? 어, 맞췄다. 이게 아마 보기가 여러 개 있겠죠? 일 캐를 완료하면 시간의 고개 훈장과 골드를 줍니다. 기원의 존재들. 오래전 이 땅에는 엄청난 공포의 대상들이 거닐었고 약한 이들마저 영웅심에 불타게 만들었다. 물론 그들은 군주 카자크, 아주어고스, 악몽의 용이다. 전설에 의하면 그들이 가진 보물을 찾는 자들이 굉장히 많아 수많은 사람들이 보물을 찾으려고 밤새 야영을 했다더군. 우린 시간의 길에 이상이 발생한 것을 감지했는데 하필이면 그 위치가 옛날 그 존재들이 거닐던 곳이더군.
감히 데피아즈단에 맞서려 하다니.
우리를 위해 조사에 착수해주겠나? 매해 이맘때쯤이면 이렇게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더군. 그냥 필드 보스 같은 거 잡는 그런 퀘스트인가 봐요. 이것도 훈장이랑 골드 주네요.
너무 많이 떠들었군.
이게 단가? 정녕 이게 다란 말인가? 일단 아웃랜드로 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십사 주년이나 된 이벤트 치고는 뭐가 없네요. 과조율된 코기 고글. 이게 되게 지금 반응이 좋은데요. 이걸 빨리 사봐야 되겠다. 저주받은 땅에서 잡을 수 있네요. 저주받은 땅에 오면 이렇게 맵을 키면 위치가 뜹니다. 벌써 많은 분들이 와 계세요. 네, 카자크가 떴습니다.
너무 멀리.
오, 카자크 처음 잡아보는데 맨날 지옥불반도 레벨업 할 때 시끄럽게 떠들던 애. 오, 뭐야. 아프다. 어, 죽었네.
오, 아직 살아있어. 파티 있는 거 아니면 근딜분들은 좀 조심하셔야 되겠어요. 얘가 범위가 엄청 넓어요. 성난 불꽃 메달 아이템도 주네요? 삼백육십짜리. 오, 이거 완전 좋은데? 근데 목걸이잖아. 이게 무슨, 이게 무슨 그지 같은 경우야. <laughs> 블리자드 뭐 하는 거야? 아니, <laughs> 목걸이 컨텐츠를, 목걸이를 유물역으로 만들어 놓고선 이걸 삼백육십 렙이라고 주면 지금 이게 마리오 방구요 이게. 아무튼 이 블리자드 반성해야 됩니다. 디아블로 이모탈을 내놓더니 목걸이를 에픽템을 내놓네요. 네, 아지아라에 왔습니다. 저는 포탈을 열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얼라이언스 기준으로 저는 스톰윈드에 가서 하이잘 포탈로 들어가서 하이잘에서 소단 관문까지 그리핀을 타고 왔어요. 아지샤라까지는 제가 연결이 안 돼 있더라고요, 그리핀이. 자, 아주오구스, 아주오구스를 잡으러 갑니다. 비가 억수로 오네. 그쳤네. <laughs> 그쳤네. 금방 그치네요. 엄청 많이 왔었네. 이건가? 아, 타에라. 얘구나. 어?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사람이 많이 있어야 되는데. 와, 이거 되게 멋있네요. 탈 것. 빛별임 기갑 전투복. 이건 빛별임들만 주는 건가 봐요. 빛별임 만들면 주는 건가? 어? 나왔다. 오, 이번엔 반지. 반지 나왔어요, 반지. 아, 이런 걸 줘야지. 와, 반지. 진기는 가속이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이걸로 바꿀게요. 자, 이제 아주어고스. 그러고 보니까 이게 일 쾌인 것 같은데, 일 쾌여서 이거 매일매일 할 수 있으면은 템을 이걸로 파밍할 수가 있으려나? 한 번만 주는 건가? 내일도 한번 와봐야 알겠네요. 저기 있네요. 와, 여긴 또 얼음 파티인가?
가까이 가야.
오, 망토, 망토. 망토 먹었습니다. 템 잘 나오는데? 여러분 십사 주년 이벤트 정말 좋은 이벤트예요. <laughs> 무조건 하세요. 이건 진짜 완전 효자 이벤트. 가끔 목걸이 주는 개념 없는 짓을 하긴 하지만 그 정도는 애교죠. 목걸이 좀 주면 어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목걸이 좀 주면 어때요? 이거 어? 이 목걸이가 다 이게 상점에 팔면 이게 다 돈입니다. 이게 삼십이 골이나. 오, 어떤 사람은 무기도 나왔나봐. 대박. 나쁜 이벤트네 진짜. 스톰윈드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완료하러 왔습니다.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기원의 존재들. 네, 시간의 고개 훈장과 구십삼 골드, 육십 실버.
안녕.
네, 이렇게 끝나네요. 이걸 이제 매일매일 반복하면서 여기에 있는 이 물건들을 사면 되는 것 같아요.
이거 귀찮아지려고.
그렇게 즐길 수 있는 이벤트고 또 아이템을 파밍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인 것 같습니다. 부캐가 있으신 분들은 부캐로도 오셔가지고 이 퀘스트를 한번 그 질문 대답하는 것만 한번 하셔도 이백 개씩을 주기 때문에 부캐가 많으신 분들은 상당히 유리하겠네요. 제가 지금 이 훈장이 몇 개 남아서 이걸 사봤어요. 어, 풍선 우레폭풍 한번 써볼게요. 어, 업적이 뜨네요? 오, 이거 한 시간 동안 지속되고요. 무기 룩을 바꿔주는 거예요. 오래폭풍으로. 이게 오래폭풍인가? 아마 저 오리지널 때 안 해가지고. 멋있네요. 이거 업적이 뜨는데? 아, 여기 업적창에 보시면 위협, 위협 카테고리의 일정에 들어가면 십사 주년 관련 업적들이 있나 본데요. 근데 이게 숨겨져 있어요. 어떤 조건에 만족하면 뜨는 거예요. 그냥 여기에 이렇게 미리 나와 있지가 않네요. 또 이걸 또 찾는 걸 재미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해놓은 거겠죠? 풍선, 풍선 우레폭풍. 이게 왜 풍선이지? 아무튼 우레폭풍입니다. 이 십사 주년 이벤트는 일 회로 진행이 되니까 이걸 매일매일 하셔가지고 필요한 아이템들 사시고 또 파밍하시고 그렇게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즐거운 십사 주년 이벤트 되시고요. 안녕.